마지막 우리 자 내일 어, 경기 앞두고 여러분들 스스로 몸 관리 잘 하고 내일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하자고요. 알겠죠?
예. 아, 갑시다, 갑시다. 파이팅! 고맙습니다.
우리는 여기를 이기러 왔고 또 이 경기에서 골이 몇 골이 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기는 것만 생각하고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충실하게 우리가 감독님이 원하시는 것들 잘 훈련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 가지고 내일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같은 분위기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 있기 위해선 내일 경기를 우리가 진짜 좋은 경기를 해야 된단 말이야. 뭐 정말 정말 덥고 습하고 뭐 몸이 내 마음처럼 안 움직이 안, 안 움직이겠지만 그래도 팀을 위해서 무언가는 희생이 돼야 된단 말이야. 내 자신이 조금 희생이 돼야 또 팀이 빛을 발하는 거니까 오늘 너무 고생했고 내일 경기 잘하고 한국으로 돌아가자. 알겠지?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황인범 선수.
네? 무슨 일이시? 너무 가벼워. 제가 늘 하는 루틴인가 봐요. 처음 보긴 했는데 이게 이게 코어의 힘이 굉장히 중요한 거. 보기엔 쉬워 보이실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근데
이거 진짜 힘들다, 이거는.
코어의 힘이 없으면 절대 불가능한.
이건 진심. 근데 그걸 복근에만 힘이 잘 안 들어가.
그치, 여기가 움직이잖아.
음, 음. 진짜 코어가 지린다니까.
힘이 그냥 들어가.
진짜. 인범이랑 근데 나랑.
이게 보기에는 쉬워 보실 쉬워 보이실 수도 있어요.
아, 씨.
굉장한 코어의 힘이.
아, 씨. 아, 근데 인범
너 쉬워 보이지 지금? 나 약간 표정이 그래.
근데 안 근데 아,
해볼래? 코어에 힘 줘봐. 올라와. 이 상태로 올라와.
인범이한테는 다 보여.
어?
코어에 힘 줬는지 안, 안 줬는지.
해봐. 지금 괜찮아. 좀 더 올라와야 돼. 버티면서 내려가고.
너도 이렇게까지는 안 한 것 같아. 너도 그냥 빨리 이렇게 이렇게 심지어 살짝 반동
아니 나는 이게 그렇게 보인 거야. 근데 그게
채영 잡아줘. 응.
이렇게 계속 잡, 계속 잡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다르잖아.
아, 느낌 온다. 이게 느낌 온다.
조금만 더 내려와.
아, 어떡하지?
<laughs> 핸드폰 갖고 왔네.
야, 어떡하냐? 야,
야, 이걸 계속 해줘야 돼, 진짜.
좋다, 건강.
파워가 생긴다니까.
이겨내야 돼.
와.
근데 떨림이 이거 잘 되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코어는 떨려야 된다 그랬어. 더 떨어봐.
오, 방금 좋았다. 거기까지 내려가. 오케이.
승욱이는 코어가 어때?
올라와서 꽉 짜줘, 마지막에. 짜!
자신 있는 편이야?
오케이.
승욱이도 해봐. 승욱이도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진짜.
한번 해봐.
해야 느껴야 돼, 자기가.
군인한테 쉽지.
야, 복부 운동 안 해봤구나.
허리 완전 허리 안 내려가네. 야, 각도가 많이. 그렇지.
많이 떤다.
더 내려가야지.
형 안
더 내려가야지. 더 내려가야지. 아.
형 떨리잖아, 형도. 이거 안 떨릴 수가 없는데?
아니, 안 떨릴 수가 있어?
아침목으로 못 내려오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너네가
떨리는 상태 버텨야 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태준 매니저가 빌리러 가는데 없으면
안 되면
누구지? 저 강인이 좀 안 좋긴 했으니까 그렇다고 재원이 나가면 되고 걸려서 해서 그걸 할 수 있는 걸 미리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빨리 전환하고.
집중, 집중, 집중.
자, 그리고 서로 믿고 다 같이 운동장에서 조금 실수할 수 있고 또 조금 우리가 더 냉정을 찾아야 돼. 우리의 경기를 하기 위해서 서로가 이야기해주면서 뭐 흥민이부터 시작해서 밑에 저기 현우까지 앞에서 뒤에서 서로가 이야기하면서 자꾸 우리의 경기를 할 수 있도록 하자고. 우리는 지금 구십 분 내내 우리 게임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나는 봐. 그러면은 그만큼 여러분들이 냉정을 찾아야 되고 우리의 경기를 하려고 자꾸 노력해야 돼. 알겠지? 네. 서로 믿고 잘하고.
다 같이 스텝 스텝 다 같이. 가자 가자 가자.
네. 네. 이끌어줘. 화이팅. 어, 부장 화이팅.
데뷔골 축하합니다.
아, 뭐 그 전에 데뷔골 넣었으면 좋겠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두 번째 이제 경기를 들어갔을 때는 좀, 좀 선수들이랑 친근한 감이 있어가지고 좀 마음 편안하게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데뷔골까지 나오지 않았나 해서 동료들한테 되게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어요.
김진수 선수 크로스였나요?
네네. 진수랑 들어가기 전에 뭐 연습하기 전부터 크로스 연습을 했었는데 그게 딱 맞아 떨어져서 진수가 잘 올려줬어요.
설명이 안 돼요, 오늘은. 너무 힘들어요. 오늘 큰 점수차로 오늘 큰 점수차로 이겨서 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교감하는 상황입니다. <laughs> 저 준호도 준호 정말 어마어마한 선수입니다, 진짜. 대전의 아들이, 진정한 대전의 아들이 나왔습니다. 저도 원래 진짜 골을 많이 못 넣거든요. 근데 진짜 들어가서 증명을 해야 되니까 뭐라도 해보려고 했는데 저도 잘 맞아서 운 좋게 골 넣었고 형들이 너무 많이 도와줬어요, 안에서. 자신 있게 하라고. 아니, 데뷔골 공이에요? 네, 받았어요.
게임이 큰 스코어가 났지만 그래도 제 마음속에는 지고 있는 경기든 이기고 있는 경기든 다 똑같은 경기고요. 그 한 경기를 위해서 지금까지 했던 저한테 너무 고생했다고 말하고 싶어요. 딱 거기에 준호가 있었고 저는 내 준호가 또 골을 넣어서 어시스트 된 것 같아요.
이거 지난 것 같은데?
오케이, 갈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대준이 골 넣는 거 처음 보는데?
Good night.